오늘은 기초수급자 특별 단속 기간 중 어떤 분들이 부정수급자가 되는지, 우리나라의 부정수급자가 얼마나 되는지와 부정수급자를 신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최근 지자체에서 연말까지 부정수급자를 특별 조사하겠다는 발표를 했어요. 수급자라면 누구나 매년 조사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나라는 행정이 허술한 편이 아니라서 부정수급 자체가 쉽지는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수급자가 매해 뉴스에 나오기도 합니다. 최근엔 유튜브 수익금을 숨기고 생계급여를 받는 사례가 나왔어요. 소득을 숨겨서 수급비를 받았단 내용이었습니다. 이외에도 재산을 모두 다른 사람 명의로 해놓아 수급비를 받는 경우, 임대 아파트에 외제차가 많다는 경우, 일부 수급자들은 소득 신고를 잘 안 하는 곳에서 일하면서 돈을 많이 쓴다는 등등 부정수급자에 대한 여러 이야기를 많이 하시고 그에 대한 신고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긴급복지지원제도 등 복지급여를 부정수급한 돈이 육 년간 천구백십억이나 되고 지난 정부에선 부정수급한 사례가 이틀에 세 건이나 됐었다고 해요. 이처럼 부정수급 사례가 크게 늘었습니다. 기초수급비는 어려운 분들을 대상으로 매달 드리는 것이라 다른 제도에 비해 상대적으로 수급 자격이신 분들이 얼마 되지 않고 개인별로 어려운 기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을 벗어난 분들이 매달 기초수급비를 받는다고 하면 액수가 어떻든 상관없이 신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초수급자 전체를 전수조사해야 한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고 정부와 각 지자체에서도 부정수급자를 판별하기 위해 일 년에 두 번씩 정규적으로 확인조사를 합니다. 우리나라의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부정수급자를 크게 부정수급, 과오수급으로 나눕니다. 부정수급자가 되면 그에 대한 사항이 개인 책임으로 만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복지시설에서 부정수급하는 사례도 많이 있고 과오수급처럼 행정기관에서 행정처리를 잘 못하거나 늦게 처리해 수급비를 더 많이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을 통칭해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부정수급이라고 부른답니다. 부정수급은 허위신고와 허위신청 목적의 사용 등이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확인해 볼게요. 최초로 기초수급자 여부를 확인할 땐 가족 구성원과 각각의 구성원이 어디 사는지, 소득이 어떻게 되는지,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를 보고 이 기준에 따라 수급자가 될 수 있냐 없냐가 결정합니다. 현재 수급자이신 분들이라도 소득과 재산에 대한 변동 상황이 있으면 즉시 신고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 때문에 기초수급자분들은 자신이나 자녀 또는 부모님이 결혼 또는 이혼을 할 때 타 지역으로 이사를 하거나 자신이나 자녀가 근로로 발생한 재산이 변동이 있을 때마다 수급자에서 탈락하지는 않을까 걱정하게 됩니다. 똑같이 상황이 안 좋은 건 이전과 마찬가지인데 이러한 이유 때문에 기초수급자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도 기초수급자의 지원 금액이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처한 상황에 따라 부정수급을 하지 않으면 당장의 생활조차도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의 얘기도 들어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안타까운 사례는 이태원 참사의 희생자 가족분들입니다. 희생자 유족들은 정부 지원금 이천만 원과 장례비용 천오백만 원을 받으면서 수급자 탈락을 걱정하게 됐었죠. 이러한 어려운 상황 때문에 일부 수급자분들이 기준을 벗어나서 탈락할 것 같으면 그 내용을 신고하지 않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 다인 가구보다 일 인 가구의 수급자 되기가 더 낫다고 여겨 혼인신고를 하지 않거나 위장 이혼 혹은 주소 이전을 하기도 합니다. 또 타인 명의로 소득이나 재산을 옮긴 채로 지낸다거나 소득이 잡히지 않는 곳으로 취업을 합니다. 이 중에선 악의적으로 부정수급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생계를 이어나가고 가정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하는 분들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어떠한 상황이던 간에 정부에선 모든 부정수급자를 철저하게 무관용의 법칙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방법으로 정기적으로 확인을 하는데 이 시기에 부정수급을 받고 있는지 의심이 되게 되면 중점관리 대상자로 등록을 해서 특별히 관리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사실혼 혹은 위장이혼 등 타인 명의로 자동차가 있는 경우인 자동차 명의도 소득이나 재산이 있는데 이 사실을 숨기는 소득재산은 이 부모와 자녀 등 부양 의무자를 누락했거나 취약계층 일 인 단독 가부 보장기간 확인, 소득 산정자 부양 거부, 부양 기피, 취약계층 우선보장 대상자 등을 중점 대상자로 구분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급자가 상습적으로 신고를 하지 않거나 육 개월 이상 늦게 신고할 경우도 부정수급자라고 하는데 이 경우 관할 지자체에서 해당 부분을 조사해 이 수급자가 부정수급을 하고 있고 확실하다면 여태까지 지원받은 수급비를 환수하거나 추후 받을 수급비를 차감하고 더 나아가 수급자에서 탈락시키게 됩니다. 고의적으로 부정수급을 했거나 환수를 거부하게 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내려질 수도 있는 부분이죠. 내 주위에 부정수급자가 있다면 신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는 복지로 사이트에서, 오프라인으로는 우편이나 팩스로도 신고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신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지로 사이트로 가셔서 복지신고의 부정수급, 신고하기를 클릭하게 되면 부정수급 개인정보, 동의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실명으로 신고하시면 인적 정보를 적으시면 되고 익명으로 하신다면 이 과정 생략하고 바로 신고 대상자 정보를 적으시면 됩니다. 신고 대상의 이름이나 기관명이 어떻게 되는지, 나이 주소는 어떻게 되는지, 해당 수급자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복지급여를 부정수급하고 있고 해당 사항을 어떻게 알게 됐는지를 적게끔 되어 있죠. 신고를 마치게 되면 해당 사항에 대해 보건복지부에선 신고한 내용을 바탕으로 종결 처리를 할 것인지, 혹은 해당 내용이 보건복지부에서 해결할 내용인지, 혹은 타 부서에서 해결할 내용인지 확인을 합니다. 타 부서에서 해결할 내용이면 청년 포털에 신고할 수 있게끔 안내하고 보건복지부에서 해결해야 할 경우면 처리 부서를 지정하게 됩니다. 그럼 다음 해당 처리 부서에서 현지 조사를 하게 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부정수급자가 확정되게 되면 그 금액을 환수하고 사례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신고를 한 달부터 이 개월, 삼 개월까지도 걸리게 됩니다. 부정수급자 신고에 대한 포상금은 환수결정 금액에 따라서 다릅니다. 환수금액이 오백만 원 이하라면 해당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책정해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되고, 환수결정 금액이 오백만 원 초과 일천만 원 이하라면 환수결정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 지급받게 됩니다. 환수결정 금액이 일천만 원 이상이라면 해당 금액의 십 퍼센트를 주는데 이 경우엔 이백오십만 원에 일천만 원 초과되는 금액의 십 퍼센트를 더한 값을 줍니다. 또 다른 신고 방법은 국민권익위원회가 운영하는 청년 포털 사이트나 국번 없이 백십 또는 천삼백구십팔로 전화해 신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신고를 하던지 간에 신고자에 대한 비밀이 철저하게 보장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선 안심하셔도 됩니다. 부정수급자에 대해서 알기 쉽게 알려드리고 그 신고 방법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악의적으로 부정수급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에 반해 어쩔 수 없이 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정부에선 현실적으로 부정수급자가 수급자의 생활에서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사회적으로 도약하기 위해 제도 개선에 대한 부분도 힘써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 복지에 대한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